빵을 막 구웠을 때보다도 하루 정도 숙성된 빵이 사실은 더 맛이 있고 식감이나 풍미가 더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슬퇴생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지만 아주 맛이 좋은 카스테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카스코에서 일본식 카스테라를 판매하는 걸 보고 구입을 해와서, 어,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이 없었고 또 특히 이 계란 비린내가 많이 나서, 어, 별로였습니다. 그리고 식감도 생각했던 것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고 해서 오늘 제가 옛날식 카스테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카스테라를 만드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정확한 계량만 잘 하시고 순서만 잘 따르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들어가는 재료 소개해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Oh, you turned your back and let me fall. I rise above it all, staying strong and tall. I guess I let my own self down, thinking that you'd come around.
계량이 끝나셨다면 이제 카스테라를 구울 용기를 먼저 준비하시고, 준비하신 용기에 베이킹 페이퍼를 잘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리 준비를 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계량된 준비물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요. 이제 다 되셨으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량된 준비물 중에 밀가루를 고운 체에 두 번 쳐주셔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운 체에 밀가루를 넣고 수저를 이용해서 내려주시는 방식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똑같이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Shadows play a trick on my eyes. Creatures in my bedroom at night. Lately I have not been sleeping fine. I can't get no peace of mind.
자, 이번에는 계란 계량해 놓은 것을 믹싱볼에 넣고 이제 노른자하고 흰자를 잘 섞어 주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섞은 다음에는 이 섞은 계란물에 이제 설탕과 이제 소금을 넣고 잘 저어 주시면 됩니다.
We shared today.
There'll be a teardrop later on. I know the more I have, the more I have to lose, the less I feel I've won. I've been
어느 정도 섞어진 상태면 이제 주걱을 이용해서 밑에 고여있는 설탕이 뭉치지 않도록 계란물하고 잘 섞일 수 있도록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저어진 계란물은 이제 오븐에 물을 끓이면서 증탕을 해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증탕하는 계란의 온도입니다. 온도가 사십삼 도 이상 오십 도가 넘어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오십 도가 넘어가게 되면 계란찜이 되기 때문에 오십 도가 넘어가지 않도록 온도계를 계속 보시면서 오십 도가 넘지 않도록 조심하셔서 증탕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계란물의 온도가 설탕이 다 녹은 상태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십사 도, 사십오 도 그 정도만, 어, 유지시켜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예, 이제 증탕이 끝났습니다. 이제 증탕한 것을 키친에이드에 넣고 최종적으로 한 십이 분간 돌릴 건데, 지금 계란물을 보게 되면 노란색입니다. 이제 한 칠, 팔 분 정도 돌리게 되면 색도 아이보리로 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품도 좀 올라오게 됩니다. 예, 지금 칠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이제 밀가루를 넣기 위해서 속도를 조금 낮추셔야 됩니다. 속도가 센 상태에서 밀가루를 넣게 되면 밀가루가 밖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속도를 조금 낮추시고, 밀가루를 넣으실 때도 덩어리지지 않도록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넣으셔야 됩니다. 밀가루를 한꺼번에 넣으면 거품도 꺼지게 되고 또 밀가루가 이제 뭉치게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믹싱 돼가는 것을 보시면서 어, 밀가루를 조금씩 조금씩 넣으시면 됩니다. 예, 키친에이드를 돌리는 사이에 이제 증탕한 물에다가 버터하고 우유를 다시 한번 증탕을 해서 버터를 녹이시면 됩니다. 온도계를 꼽아 보시고 육십 도 정도 그 이상 올라가지 않게 이제 증탕을 하셔가지고 우유하고 버터가 잘 녹도록 준비를 일단 해 두시고요. 지금 한 팔 분 정도 믹싱을 한 상태인데 거품도 많이 올라와 있고 아이보리 색이 다 됐습니다. 이때 이제 바닐라 향을 넣어 가지고 일 분 정도 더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바닐라 향을 넣고 바닐라 향이 어느 정도 믹싱 됐다고 생각하셨을 때 시간은 뭐 삼십 초에서 한 일 분 정도 그거 지난 다음에 조금 전에 버터하고 우유하고 증탕시켜 놨던 것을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섞어서 약 한 일 분 정도 더 돌려주게 되면 이제 반죽 작업은 마무리가 됩니다. 반죽이 다 끝난 후에는 볼을 빼서 주걱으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몇 번씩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계량컵에 소분해서 준비해 둔 틀에 조금씩 부어주시면 됩니다. 계량컵에 이렇게 소분을 하셔가지고 미리 준비해 둔 그 틀에 넣으실 때는 한 삼분의 이 정도까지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Everything money can buy, but ironically, I would play for keeps without a dime, just to call you mine. Mm, just to call you mine.
반죽을 하는 중간에 미리 오븐을 bake로 삼백오십 도에 맞춰서 예열을 해두시고, 어, 이 소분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미리 예열시켜 놓았던 오븐에 이십오 분 동안 굽게 되는데 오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시간이 다 경과한 후에 오븐을 열어서 빵 상태를 한번 보시고 위쪽이 노르스름하게 잘 익었는지 확인하시고 꺼내시면 됩니다.
Just to call you mine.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색깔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쑤시개를 찔러서 속이 다 익었는지 확인 한번 하시면 좋고요.
You tell me you're not ready to love Can't even on you. Adore me, so
용기가 식을 때까지 잠깐 기다리셨다가 용기가 식게 되면 용기하고 빵하고를 이제 분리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카스테라 만드는 방식과 케이크 만드는 방식, 그리고 롤 케이크 만드는 그 방식 거의 비슷합니다. 약간씩 다르긴 한데 오늘 이거를 만들어 보시고 이거를 어 제대로 하실 수 있다면 나중에 케이크도 만드실 수 있고 또 롤 케이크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빵을 막 구웠을 때보다도 하루 정도 숙성된 빵이 사실은 더 맛이 있고 식감이나 풍미가 더 있습니다.